버스기사 연봉이 7,800만 원에 육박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총파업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서울시 버스 노조는 기본급 8.2% 인상, 정년 연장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협상의 핵심은 바로 통상임금 판결. 작년 대법원이 통상임금의 정의를 바꾸면서 정기상여금 등도 통상임금으로 인정되게 됐습니다. 그 결과 연장 야간휴일 근로수당까지 덩달아 오르게 됐죠. 서울시는 이미 이 판결로 임금이 10%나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노조가 기본급까지 8.2% 추가 인상을 요구하자 서울시는 사실상 두 번 올리는 꼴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요구를 그대로 수용하면 평균 연봉이 6,273만 원에서 무려 7,872만 원까지 오르게 된다고 하죠. 문제는 서울만의 일이 아닙니다. 중견기업, 대기업들까지도 통상임금 판결 여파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상여금 기준이 오르자 다시 통상임금이 오르고 그게 또 상여금에 반영되는 무한 상승 루프에 빠진 겁니다. 임금 체계 개편이 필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지만 취업규칙 변경엔 노조 동의가 필수라 협상 자체가 어렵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는 사실상 임금을 두 번 인상하는 해라고 말합니다. 노사 모두 계산기를 꺼낸 지금 긴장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